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
어떻게?
그렇지, 그렇지.
내리쳐야지.
그래.
아, 참 그걸 몰라?
아니 격파를 지훈 누나한테 배워요?
야, 너 잘났다, 잘났어, 그래.
이렇게 해서 이렇게
아, 내 방식.
잘난 게 아니라 형이 너무 못났어요.
내리쳐야지.
야, 내 방식은 이거야. 넌 할 수 있다. 넌, 넌 할 수 있을 거야.
여덟 장, 여덟 장.
둘, 셋. 여덟 장. 여덟 장. 이거 체중을 실어줘야 된다고 난.
저는 저는 먼저 들어갈게요.
어우. 지금 너무 자신만만한데 고복이가 먼저 들어가겠다고. 아, 해봐, 못해.
지금 여기 한 방에 끝내면 거의 전주진이 이제 왕이에요.
지금 아무도 안 들어와.
정말 한 방에 끝나면 왕이야, 왕.
다 맞게는 멋있어요.
진짜로?
왕이야, 왕. 바로 왕이야.
할게요, 도전. 하면 되죠.
어. 도전, 그게 도전.
어, 이거 한 방에 하면 진짜, 한 방에 하면 멋있겠다, 형.
그러니까.
아, 지금 처음 하는 거야, 선생님?
형, 진짜 멋있어요.
어, 나 처음 하는 거야.
화이팅!
가자.
내가 깬다.
오! 오!
아, 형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
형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아니, 석재형보다 못겠어요.
아, 이 형 진짜 허당이네.
와, 형!
아, 좀 전에 뭐라 그러는 줄 알아. 저 먼저 들어갈게요. 미안해요. 그러더니 여섯.
아니, 이거 완전 물주먹이구나, 물주먹.
어, 왜 이래?
형, 형, 고수전이 고수 어디 갔어요?
고수 맞아?
잠깐, 근데 할 수 있겠어?
아, 형 걱정하세요.
아니, 이거 아픈데?
아, 누나가 여섯 장은 더 깨겠다. 지훈아.
지우 몇 개야?
지효 여섯 개. 여덟 개. 야, 그래, 얼마나 잘하나 보자, 너. 어?
도전!
그렇게 나한테 뭐라 그러더니. 얘 자세는 나와. 여자애가 뭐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나오냐.
그래, 얘 뭐 칠 줄 아는 애야.
무슨 소리 했니?
해! 해!
오! 오! 바뀌었어? 야, 고수야.
아, 형.
고수 여섯 개, 지효 여덟 개.
아, 통과야?
나 다 깼어!
어, 너 왜?
넌 뭐냐?
아, 통과야?
아니!
아, 얜 여자로 해주면 안 된다니까. 열두 개 같이 가야 돼.
아니, 나 진짜 다 깰 줄 몰랐어.
아,
아, 통과예요?
진짜 창피하다.
이거를
어디 자세는?
이렇게 해서 여기 뻗은 다음에 이, 이 상태에서 뛰면서 이렇게, 이렇게 치면 된다니까?
이거 구부려 뻗, 뻗어.
어. 뻗어야 돼. 완전 뻗어야
완전
계속 뻗어.
돼.
뻗어.
계속, 계속 뻗은 상태에서 뛰어.
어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돼.
야, 이거 옆에서, 옆에서 주워 듣지 마. 아, 직접 앞에 가서 배워.
아, 저희는 괜찮으니까 고수형만 여덟 장 해주세요.
야, 여덟 장, 일곱 장.
아유, 맛있게 먹고 있어요?
아, 예.
에, 저 했어요.
아니, 뭐 하셨겠죠. 뭐, 저.
때리. 어, 그렇지. 어렵지 않아. 할 수 있어.
아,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효 씨 이거 보고 있어요. 혹시 뭐 날아갈 수 있으니까 보세요.
네.
아니, 좀, 좀 뒤로 나왔어요, 혹시.
예.
자! 자!
어!
야.
어이, 깜짝 놀래.
그러니까 이게 세게 할 필요가 없다니까?
오, 그러네요.
어.
도끼에 내 자신, 내 영혼을 맡기고
그렇지. 그렇지.
이 도끼가 내려가는 대로 내 팔을 그냥 내려보내고, 자, 너와 나는 하나가 되어서 끝까지, 자, 끝까지, 자, 자, <laughs> 자, 우리가 하나가 되어 흘러가는 세상, 너와 내가 하나가 되리, 예?
그렇지. 이거 봐요. 봐봐요. 이거 봐요. 봐봐요. 그냥 뚝 놓으면 돼. 그래.
하나가 되리, 예?
그래.
자, 어, 예, 아이고, 헛도로구먼!
봐봐요. 게리 끝났어, 게리 끝났어. 게리야, 효주 씨, 저, 저거 좀 해줘, 푸시 좀 해주고 와.
자,
효주야, 도끼 무게로.
요거 괜찮네. 빵! 찍어요, 그냥. 도끼 힘으로. 자, 끝까지 보고 때릴 곳을. 그렇지!
됐어!
됐어! 그렇지! 됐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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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주야. 효주야, 뭐해? 효주야, 해냈다, 쟤.
이걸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있나.
제비야.
자! 될 줄 알았어!
효주야, 해냈어. 힘있게 하나 내리겠네. 어딥니까? 아이고, 얘네 참 또 좋아하는 거. 칼국수, 팥칼국수. 저 팥칼국수 먹겠습니다.
광수야. 가자.
긴대로의 정기를 받아! 긴대로의 정기를 받아!